안에서 감옥에 갇혔다는 사실은 사실이 온 친위대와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형제자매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내가 갇혀 있음으로 말미암아 더 확신을 얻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겁없이 더욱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기하고 다투면서 그리스도를 전하고 어떤 사람들은 좋은 뜻으로 전합니다. 좋은 뜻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내가 복음을 변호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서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전하지만 시기하고 다투면서 하는 사람들의 경쟁심으로 그 불순한 동기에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들은 나의 감옥 생활에 괴로움을 더하려고 더하게 하려고 생각을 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거짓된 마음으로 하든지 참된 마음으로 하든지 어떤 식으로 하든지 결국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것입니다. 나는 그것을 기뻐합니다. 앞으로도 또한 기뻐할 것입니다. 음. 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라는 이 빌립보서에 나와 있는 이 마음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가 돌아보면서 저는 사도 바울을 이번에 다시 한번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묵상해 보면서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다른 지금 어떤 사도들은 자기 주변의 사도들은 다 복음을 전하고 여러 가지 교회들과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자기들에게 무엇이 남아있는가 돌아보게 됩니다. 자기에게 있는 것이 기쁨을 이야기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남들과 비교해도 그렇고 자기 스스로의 내용을 봐도 그렇고 이런 답답한 심경에 있었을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자기의 이 모든 기쁨의 근원은 상황이나 환경이나 주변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내 모든 기쁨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부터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도 그렇고 우리 <clears throat> 새벽에 함께 하시는 이 한 분 한 분의 용사분들이 꼭 깨닫길 원하는 것이 내 기쁨의 근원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쁨의 근원이 어떤 것인지. 사도 바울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사모한다고 말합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하면서 모든 <clears throat> 자기에게 있어서 나오는 사랑과 여러 가지 애씀과 모든 근원이 자기에게서 자기 심장에서 나왔으면 벌써 여러 사람들과 비교하고 자기의 상황을 신세 한탄하고 이렇게 지냈을 사도 바울이 번아웃되고 기쁨은, 기쁨보다는 우울하고 낙담하는 마음이 컸을 텐데 사도 바울은 자기의 모든 사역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에서부터 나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변하지도 않고 번아웃되지도 않고 예수님으로부터 나온 만큼만 <clears throat> 자기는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깨달은 만큼만 자기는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기에 <clears throat> 이 새벽에 있는 특별히 이 한 분 한 분들이 우리 주은혜 공동체의 가장 심장과 같은 새벽의 근, 근원들이신데 이 한 분 한 분들이 무엇인가를 할 때, 내가 무언가를 할 때 내 이 모든 일의 근원이 어디인지를 늘 돌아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에서 나온 것인지 아니면 나의 심장에서 나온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나온 것인지 나의 마음에서 나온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인지 아니면 나의 마음의 사랑인지, 언제나 이것을 돌보지 않으면, 돌아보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번아웃되고 마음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어떠한 상태에서 구원을 받고 어떻게 예수님이 자기를 만나줬으며 자기가 어떠한 상태에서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늘 심장이 뛸 때마다, 내 심장이 뛸 때마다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고 느끼기를 소원하면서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 심장 소리가 들리지는 않지만 오늘 이 새벽에 내가 깨어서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다는 것, 이게 당연한 것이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절대로 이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에게 심장을 뛰게 하시고 나에게 호흡을 주셔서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인지를 알고, 오늘 주님, 제가 <clears throat> 우리의 간절한 소원은 우리의 심장이 뛸 때마다 일 분에 팔십 번 이상이 뛰지 않습니까? 이렇게까지 민감하게 주님을 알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뭐 쉽진 않겠지만 주님, 그러한 소원으로 오늘 이 아침에 서며 주님 앞에 오늘 혹 마음이 번아웃되어 있는 지체가 있거나 마음이 상해 있는 지체가 있거나 마음이 낙담한 지체들이 있다면 오늘 주님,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이 마음을 지킬 수 있었던 근거가 예수님의 심장이었다고 하는데 오늘 주님 우리에게도 그 예수님의 마음을 좀 부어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의 마음이 아니고는 이것을 이겨낼 수도 없고 극복할 수도 없습니다. 주님, 그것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특별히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장 구 절에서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첫 번째가 사도 바울은 지금 자기가 감옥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나를 좀 이곳에서 꺼내 주십시오. 이 상황을 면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기보다는 감옥에서 내가 어떻게 되는 건 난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에 보장되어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내 상황은 하나님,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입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가 이미 보장되어 있는 것을 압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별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나를 어떻게 해달라고 기도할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기도했던 것이 이 성도들이 사랑과 지식의 총명으로 점점 풍성하게 하사, 이 풍성하다라는 의미가 자라게 해달라는 겁니다. 성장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성장하기를 무엇보다도 기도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 새벽에 있는 한 분 한 분들이 우리 개개인의 성장을 놓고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성장을, 성경은 이 성장을 무엇으로 표현하는가? 사람이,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지는 것이고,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분별하게 되는 것이고, 진실하여 허물이 없는 삶을 가지게 되는 것에 포커스를 둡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그것은 사랑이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내 안에 사랑이라는 건 언제나 자기 사랑이 풍성해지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서로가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누군가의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주님 사랑할 대상이 없다면, 사랑하는 대상이 없다면 오늘 나에겐 기쁨이 없습니다. 기쁨의 근원은 사랑의 관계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특별히 우리 새벽 기도에 있는 이 한 분 한 분들이 서로를 위하여 그렇게 오늘 기도해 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오늘 사랑이 풍성해지게 해주십시오. 가족관계 안에서도 사랑이 풍성해지게 해주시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도 오늘 사랑이 풍성해지는 이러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조금 더 조금 더 느끼는 그 단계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분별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여기서는 세상적인 지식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에도 한번 잠언서에서 말씀드렸지만 자기의 명, 우리 영적이라는 것은 자기의 명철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식과 총명이 풍성하여 선한 것을 분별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내 지식과 내 명철을 의지하면 점점 더 분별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이 적어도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clears throat> 반응하기 위하여 나왔사오니 주여, 오늘 내가 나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주의 명철을 의지하오니 총명과 지식과 이 모든 것이 더하여 분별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나에게 주님, 주님이 무엇을 원하실지 분별할 수 있는 이 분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의 명철과 나의 것을 의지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고백하며 성장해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세 번째는 진실하여 허물이 없이, 진실하여 허물이 없이. 이것은 절대로 그냥 이렇게 될 수 없습니다. 진실하여 허물이 없으려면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을 의식해야만 가능합니다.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더 의식되고 내 앞에 있는 환경이 더 의식되고 그것을 더 의지하게 된다면 그것은 진실하기가 어렵습니다. 허물이 없기가 어렵습니다. 사람의 비유나 비위를 맞추거나 아니면 세상의 환경에 거기에만 맞춰가게 되면 진실하고 허물이 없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내 앞에 계신 하나님보다 더 큰 것이 있다면, 더 두려운 것이 있다면, 더 의식되는 게 있다면 하나님 오늘 그것을 내가 깨닫게 해주십시오. 분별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권위를 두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거기에 권위를 두면 우리는 흔들리게 됩니다. 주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게. 두 번째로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가 고난을 당하고 감옥에 있는 것이 절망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거기에서 기쁨을 얻, 얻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 고난을 통하여서 고난에 대한 해석을 다르게 합니다. 인생은 그래서 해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 똑같은 상황을 겪을 수도 있고 다 어려운 상황을 겪습니다. 누구 하나 예외 없이 언제나 평탄하고 좋은 일만 있는, 계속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해요. 어떻게 해석하느냐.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갇혀 있는 것이 복음의 진전이 됐다고 해석을 합니다. 감옥에 갇히고 온 시위대 안에 자기가 갇혔다는 사실이 드러남으로 인하여서 그 안에서 새롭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복음을 듣는 사람이 나타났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내게 있는 고난은, 어려움은 절대로 이 고난과 어려움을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기가 어려움과 아픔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반드시 복음의 진전이 있는 과정이 됩니다. 내가 그 시대에 갇힘으로 인하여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고 새로운 환경이 열려서 자기는 복음을 전파하게 됐고, 자기가 또 여기 갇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한테 기죽어서 자기에게 눌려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오히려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사람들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해석되지 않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분명히 오늘 다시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 어떠한 고난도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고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고난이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 내게 있는 이 환경, 이 상황, 이것을 내가 지금은 잘 해석이 안 됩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 주께서 오늘 해석하시고 깨닫고 알게 하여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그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보시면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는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는데 나의 매임이 매임에 괴로움을 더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간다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나를 시기하고 분쟁하고 나를 대적하고 나를 경쟁하는 사람조차도 복음이 전파되기만 할 수 있다면 나의 명예보다 나의 자존심보다 복음의 확장을 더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기도하며 나가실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심장이 뛰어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내 심장으로 오늘 살고 싶지 않습니다. 오늘 주님, 예수님의 심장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심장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누군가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이 아니라, 자기 자신도 물론 성장하지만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으로 인하여서 누군가가 성장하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심장으로 살아간다는 사람은 고난이나 어려움을 해석하는 관점이 명확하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내 명예나 내 자존심보다 복음이 더 중요한 사람입니다. 복음이 더 중요한. 오늘 주님, 우리가 이렇게 이러한 마음으로 특별히 이제 매주 화요일마다 이 복음 전파를 위해서 이, 이 젊은 세대들이 모여서 기도하는데 그 영혼들을 놓고 오늘 기도해 주십시오. 이 새벽에 한 분 한 분들이 그 영혼들이 하나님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갖게 해달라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모이고 기도할 때하고 찬송할 때마다 그들에게 하나님 사랑이 더 풍성해지게 해주시고 그들 안에 하나님 아버지 지식과 총명으로 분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진실하고 허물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오늘 우리가 깨어 기도할 때 오늘 기도에 우리 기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하나님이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고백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